안녕하세요. 댄서킴의 위대한 도전의 대한민국 라틴 프로 김기현입니다. 오늘은 라틴 댄스의 가장 기초인 룸바 웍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 볼 건데요. 음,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궁금해하시고 가장 잘하고 싶은 동작이죠. Walks. 룸바라는 춤을 추면서 걷는다 라는 건데, 어떻게 하면 이 룸바 웍을 잘할 수 있을까요? 음, 몇 가지들에 대해 몇 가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. 음, walks. 자, 일반적으로는 한번 걸어볼게요. 일단 걷기, 걷기. 그냥 이거는 우리가 걷는 거. 그쵸? 여기 하나 추가. 음, 뒤꿈치부터 닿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발가락부터 그럼 다 볼게요. 엄지부터 toe, ball, heel, toe, ball, heel, and toe, ball, heel. 오케이? 웍에 그러면 하나를 추가했어요. 어떻게? Toe, ball, heel 순서로 걷는다. 또 하나 또 추가를 해볼까요? 또 걸어볼게요. 두 번째는 허벅지부터 복숭아뼈까지 다 스쳐보기. 자, 내가 허벅지를 스치려면 어떻게 돼요? 양쪽 허벅지 쪼는 힘이 들어갔죠? 그게 추가가 됐네요. 일 번과 이 번 허벅지까지 추가가 됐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두 개 추가됐어요. 일 번, 이 번. 그 다음 삼 번. 오케이, 좀 보이게. 삼 번은 음, 이번에는 음, 힙. 힙을 한번 로테이션을 한번 갈 거예요. 힙을, 힙을 보세요. 로테이션이 뭐냐면은 그대로 말 그대로 비켜주면서 한쪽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. And 나가죠? 또 비켜주면서 한쪽 로테이션. 비켜주면서 나가요. 비켜주면서 나가요. 비켜주면서 나가요. 오케이. 삼 번 또 하나 추가됐네요. 자, 이번엔 사 번. 음. 똑같이, 자 보세요. 웍을 하는데 비켜줄 건데 어떻게? 힙 플러스 이번엔 상체. 상체에서 같이 가, 도와주는 거예요. 음. 자, 아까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그대로인데, 자, 걸어볼게요. 힙 로테이션과 상체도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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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밀어주고 똑같이 비켜줘, 비켜줘, 너 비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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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테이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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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테이션.
걷고. 오케이? 또 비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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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줘. 오케이. 로테이션 걷고. 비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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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줘. 걷고. 음. 어때요? 네 가지를 연결을 해보니까 훨씬 좀 멋있는 웍이 나오지 않아요? 물론 여기 플러스 뭐 pendulum swing이라든지 settle이라든지 그런 게 가면은 훨씬 더 좋죠. 음. 음, 이건, 이건 약간 뭐라지? 초급용 웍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모든 거를 다 하면 좋은데 아직은 조금 어려우니까 일단 네 단계로만 나눠봤어요. 어떻게? 네 개를 복합적으로. 처음에 어떻게? Toe ball heel로 걸어가 본다. 두 번째 어떻게? 허벅지를 쪼아서 허벅지 사이사이가 하나도 안 보이게 한다. 오케이. 세 번째 어떻게? 걸을 때, 그러니까 몸을 정면으로 걷지 마세요. 힙 로테이션. 힙이 어떻게? 왼쪽에 있을 때 왼쪽이 문을 열어줘서 오른쪽이 나올 수 있게 해주고, 오른쪽이 있을 때는 어떻게? 오른쪽 문을 열어서 왼쪽 골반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비켜주는 거예요. 네 번째 뭐? 똑같이 상체도 그렇게 비켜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같이. 잡을게요. 네 번째까지 하면은 어떻게? 왼쪽 비켜주고 왼쪽 갈비뼈 비켜주면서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갈비뼈가 나갈 수 있게. 오케이. 똑같아요. 왼쪽, 오른쪽. 문 열어주세요. 문 열어주세요. 문 열어주세요. 딱. 음. 음. 조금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거든요. 음, 음. 이것들이 조금 익숙해지면요, 제가 좀 나머지를 좀 추가해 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. 언제가 돼? 음, 아무튼 추가를 해드릴게요. 기억하세요. 어떻게? 일 번 toe ball heel 순서로 걷는다. 이 번 허벅지 하나하나 쪼아가지고 허벅지 사이가 안 보게끔, 안 보이게끔 한다. 삼 번 어떻게? 힙을 로테이션 시키면서 비켜준다. 갈 수 있도록 비켜주세요. 사 번 어떻게? 상체도 똑같이 비켜주면서 걷기. 웍을 할 때, 음, 절대 이렇게 정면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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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지 마세요. 항상 우리는 쓰리디처럼 쳐야 돼요. 한쪽이 들어가면 한쪽이 나오고, 한쪽이 들어가면 한쪽이 나오고, 음, 요런 웍을 하실 수 있으면은, 어, 다른 뭐냐, 음, 춤추시는 분들이 보기에 굉장히 좀 멋있는 웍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오케이? 자, 우리, 우리 여러분들이 룸바 웍을 아주 멋지게 할 수 있는 그날까지 도전해보세요. 연습을 하셔야지만 늡니다. 그러면 안녕.